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만의 삶의 기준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삶의 기준에 따라 우리는 선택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것을 판단하기도 하고 어떤 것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행복관이 다릅니다. 또 누가 행복한지 누가 불행한지 그 기준도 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준에 따라 행복과 불행을 결정합니다. 성공도 마찬가지고요. 옳고 그름도 자기의 기준이 다 따로 있습니다. 아름다움을 판단하는 것도, 부와 가난을 결정하는 것도, 심지어 신앙도 다 자기 자신의 기준에 따라 모든 것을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이 자기 자신의 기준은 우리가 집안의 내력에 따라 결정이 될 수 있어요. 집안의 가훈을 따라 내 가치관이 형성되고 나의 기준이 형성이 됩니다. 가정에서 보았던 것, 또 들었던 것, 이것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만의 삶의 기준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살다가 우리가 경험하는 그 경험들이 우리 자기 자신의 판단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배움을 통해서 우리의 기준이 형성되기도 하고요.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아, 이제 내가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자기 자신만의 기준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만의 삶의 기준이 있는 것 어쩌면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습니까? 자기 자신만의 기준 때문에 모두의 기준을 가지고서 살아야 하는데 자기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며 산다라는 거예요. 모두의 기준이 정말 우리의 삶의 기준이 돼야 되는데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이 기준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 다른 사람이 나빠 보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나와 다른 것을 보고 틀렸다라고 판단하면서 서로 으르렁거리며 싸울 때가 많이 있더라는 거죠. 우리 믿는 자들은 자기 자신만의 판단 기준보다는 모두의 기준, 모두의 기준이 되는 것을 갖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준이 옆에서 얻어도 안 되고 앞에서도 얻어도 안 되고 뒤에서 얻어도 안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은 바로 위로부터 내려와야 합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기준이 우리의 삶의 모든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위로부터 오는 기준은 성경 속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이 기준 앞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기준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의 삶 중에 어떤 것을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합니까? 아니면 내가 정해놓은 내 삶의 기준에 따라 그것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또 말씀은 우리의 삶의 기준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의를 구하라. 이것은 우리 믿는 자들의 모든 삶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내 자신을 위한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먼저 간구하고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그 기준이야말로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기준이요, 바로 위로부터 내려온 우리의 삶의 기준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 왜 바보 같은 역사는 반복되는가? 그 부제가 재밌습니다. 여러분 글씨를 볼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작은 글씨로 쓰여져 있는 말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역사의 교훈을 통해 끝내 배우지 못하면 우리의 바보 같은 역사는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역사가 왜 중요합니까? 역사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끊임없이 바보 같은 역사를 반복 되풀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역사 속에, 그 과거 속에 우리가 교훈을 얻지 못한다면 그 바보 같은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도 끊임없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반복될 뿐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바보 같은 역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사기에 반복되어져 나오는 말씀은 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저 말씀은 무엇입니까? 사사기의 그 영적인 암흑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가 다 자기의 기준 따라 자기만이 쌓아놓았던 정해놓았던 그 기준 따라 살았다라는 거예요. 하늘에서부터 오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대로 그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지 아니하고 자기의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나라를 빼앗기는 수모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의 땅에 정말 누릴 것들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삶의 기준 따라 하루하루를 사니 누릴 것 누리지 못하고 누려야 할 것들을 다 빼앗겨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역사를 가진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라는 겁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회복되어서 누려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의 신앙이든지 우리의 삶의 회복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합니까? 우리의 삶의 기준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나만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절대적인 삶의 기준이 회복될 때 우리의 삶의 신앙의 회복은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기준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말씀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기준이니 이 말씀을 더할 필요도 없고 뺄 필요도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말씀이 우리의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 말씀 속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우리가 보고 읽고 듣는 성경은 교양책이 아닙니다. 우리를 교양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도덕 있는 삶을 살라고 도덕의 교과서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 잘 굴어가라고 경제과학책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보고 읽는 육십육 권의 이 성경은, 이 모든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조금 전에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우리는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이 완전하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면 이 성경이야말로 완전하고 실수가 없는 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을 돌아보면 정말 문제가 많습니다. 정말 문제투성인 것 같아요. 조금만 관심 있게 세상을 보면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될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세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의 많은 문제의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근본적, 근본적으로 이 세상의 문제는 뭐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이 세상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람의 문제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문제입니다. 세상이 문제가 아니라, 시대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문제일까요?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결말이 어땠습니까? 이 마지막 때 모두의 기준으로 하루하루를 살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만이 기준을 가지고 살았던 이 세상의 종말을 디모데 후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문제의 근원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사람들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의 기준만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 종말 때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자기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정의 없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사람들끼리 배신하고 조급해지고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의 이야기요, 여러분의 이야기입니다. 모두의 기준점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 이 종말때에 저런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디모데후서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신문을 보니까 정말 놀랄 일이 벌어졌더라고요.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한인타운에서 벌어졌던 이야기입니다. 트랜스젠더를 주장하는 남자가 여탕에 들어갔대요. 그러니까 뭐 여탕에 있던 여자들은 뭐 깜짝깜짝 놀랬죠. 남자가 쑥 들어오니까요. 그래서 한 여인이 프론트에 가서 불평불만을 합니다. 왜 남자를 여탕에 들여보내느냐고. 그러니까 그 프론트에서 뭐라고 그랬는지 아십니까? 가주법이 자기 자신이 트랜스젠더라면 여탕에 들어갈 수도 있고 남탕에 들어갈 수 있대요. 법이요. 법이 그렇기 때문에 제재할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문제지 않나요? 이것을 법으로 만든 사람들이 문제지 않나요? 모두의 법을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대로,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살았던 그 모습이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습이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는 저런 모습들이 가시화되고요, 또 기사화가 되겠지만 한 세대, 두 세대 넘어가 보십시오. 저게 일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심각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결과가 어떠한지 그 과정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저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품질이 얼마나 저하가 됐는지 제 눈으로 똑똑하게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한 자로 지음을 받았는데 모두의 기준 따라 살지 못하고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만 살았던 이 시대의 모습들, 인간의 품질이 저하될 수밖에 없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사회에, 이 세상에, 이 시대에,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모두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두의 기준이 되지 않고 이 말씀을 잃어버리고 이 말씀을 버려버린다면 우리의 미래는 물, 불 보듯이 뻔한 모습으로 우리 인간의 품질이 저하되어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십칠 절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목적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들은 목회를 안 해보셨기 때문에 목회자의 어려움을 잘 모르시죠? 여러분, 목회자인 제가 목회를 하는 가운데 제일 어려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무엇이겠어요? 새벽기도 나오는 거예요? 설교 준비하는 건요? 설교를 전하는 건요? 심방 다니는 건요? 뭐 기도하는 거요? 무엇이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다른 것들도 힘들지만 목회 가운데 제일 힘든 것 꼽으라 그러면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니 제일 낙심이 되고요. 제일 마음이 아프고요. 아, 사람이 변화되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뭐 저 자신도 변하기 힘든데, 나도 변하기 힘든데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얼마나 힘들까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그것은 변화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순서를 잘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하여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누가 그렇게 합니까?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없습니다. 누가 하는 거예요? 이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어 온전하게 하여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그렇게 한다라는 겁니다. 요즘 저에게 고민이 있습니다. 어떤 고민이냐면, 왜 나는 이렇게 변화되지 않지? 이 고민이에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변화되기 싫어하고 변해야 될 성품들이 변하지 않는 이 모습 보면서 요즘 많이 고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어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신다 그랬는데, 저는 매일매일 성경책 앞에 놓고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왜 나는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 왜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 정말 너무너무 고민이 많습니다. 사실 지금 이 시대는 말씀의 홍수 시대예요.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뭐 어디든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말씀의 홍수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요? 성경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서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는 그 능력 있는 말씀인데, 왜 우리는 말씀의 홍수의 시대에 살아가는 동안 왜 이렇게 우리는 변화되지 않아서 날마다 날마다 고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말씀의 홍수의 시대에 살아가지만, 말씀에 대한 지식은 많지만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아무리 잘 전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는 설교자라 할지라도 말씀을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늘 이 고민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말씀대로 살려면 우리는 말씀대로 생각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려면 우리는 말씀대로 말도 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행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살아내야 합니다. 이 모두의 결, 선, 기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하고 판단하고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날마다 고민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 분 메시지 들어서 알겠지만 요즘 성막에 막 금으로 두르고, 그죠? 막 금으로 치장을 하고 금으로 만들고 하는 이 모습이 토요일 날 본문이었습니다. 제가 주일을 준비하면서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벽장에 걸려있는 넥타이를 선택합니다. 이 작은 몸부림, 다른 넥타이도 멜 수 있겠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황금의 그 치장을 바라보면서 오늘 내가 메워야 할 것은 노란색, 황금색 넥타이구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 몸부림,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 몸부림이 우리들에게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들에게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판단하고 무엇을 결정하고 무엇을 선택하는 모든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기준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우리의 삶의 적용점을, 적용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연구의 대상이 아니라 탐구의 대상이 아니라 경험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워킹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손이 움직이고 발이 움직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몸부림칠 수 있는 그런 성경 읽기와 그런 성경 묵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은 결코 연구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을 얻기 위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독을 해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지 않는다면, 살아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날마다 고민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후에 모든 결정과 선택과 판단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험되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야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 믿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거든요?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우리가 읽고 듣고 묵상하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여러분 분명히 믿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는 유일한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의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어떻게 갖출 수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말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정말 믿는다면 우리의 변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회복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될 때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은 회복됩니다. 이 사회도 어떻게 회복이 이루어집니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교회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기준이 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삶의 기준이 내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의 모든 삶의 회복은 회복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우리의 회복된 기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